많은 분들이 미국 패션 스쿨에 지원을 하면 포트폴리오 필요한 거 아닌가요? 아니면 에스에이티, 자기소개서 이런 서류들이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많이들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에이에스유는 내신 성적과 영어 성적만 있으시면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카플란 인터내셔널 클레어 팀장입니다. 미국 서부를 대표하는 패션 스쿨 ASU FIDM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미국의 패션 스쿨 하시면 동부 지역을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요. FIDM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생소하실 수 있지만 서부에서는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 미국 서부의 에프아이티라고나 할까요? 현아나 송윤아, 고소영, 굉장히 유명한 한국 연예인분들께서 이제 결혼할 때 입으셨던 웨딩 드레스들이 ASU FIDM 졸업생인 모니크 릴리의 작품입니다. 패션을 하고 싶으신 이유가 굉장히 다양하실 텐데 특히 미국의 패션 회사에 취업하는 것보다는 자기 브랜드를 런칭을 하고 싶다 하시는 학생분들은 FIDM을 추천을 드립니다. 경제적인 부담을 덜면서 학업을 하실 수 있는 최고의 주립대학교라고 생각이 됩니다. ASU FIDM은 딱 패션에 포커스된 전공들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비에이 패션으로 입학을 하게 되시면은 네 가지의 concentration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패션 디자인, 당연히 패션 디자이너나 이런 쪽으로 이제 취업을 하시게 되고, 패션 비즈니스 과정이 있어서 졸업을 하시고서 패션 디자이너가 아니더라도 패션 회사에 관련된 부서에 또 취직을 할 수 있는 세부 전공이 또 있고, 패션 히스토리 과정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주로 이제 패션 관련 저널이라던가 기자 이런 쪽으로 많이 이제 취직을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apparel technical design 과정이 또 있는데 디자인보다는 의류 생산이나 집중을 해서 더 공부를 하실 수 있는 전공입니다. 첫 번째로는 굉장히 합리적인 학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가을 학기 기준으로 이제 삼만 사천 불 정도의 학비로 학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최대 장학금 만 육천 불까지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사 년 동안 이 만 불대 후반으로 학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합리적인 비용으로 미국의 최고 서부를 대표하는 패션 스쿨에서 공부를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두 가지 로케이션이에요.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도 학업을 하실 수 있고 캘리포니아 센터에서도 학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엘에이 캘리포니아 센터 같은 경우에는 학생 규모가 굉장히 작아서 학업적인 서포트라던가 취업적인 서포트를 굉장히 잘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제 신입학으로 입학을 하셔서 이 년 동안은 피닉스에서 미국 대학교 캠퍼스를 이제 즐기시고 삼, 사 학년 정도 되면 실제로 어떻게 이 산업이 진행이 되는지 느끼고 경험하실 수 있는 엘에이 캘리포니아 센터로 이동을 하셔서 학업을 하시게 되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운타운 피닉스 캠퍼스에 패션 학생들을 위한 캠퍼스 건물 자체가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최신식의 건물이라서 혁신적인 미디어를 활용한 패션 디자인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랩 또 가지고 있고요. 엘에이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생분들께서 옷을 만드시려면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신데 재봉틀이라던가 툴이라던가 혼자서 다 사용하실 수 있게끔 자기만의 구역이 잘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몰두할 수 있게끔 이런 시설들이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생산하는 전체 의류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캘리포니아 센터 주변에 굉장히 가깝게 패션 디스트릭트 이 위치를 해 있어요. 진짜 미국에서 패션을 완성하기 위한 whole process를 모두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엘에이 캠퍼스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 패션 스쿨에 지원을 하면 포트폴리오 필요한 거 아닌가요? 아니면 에스에이티, 자기소개서 이런 서류들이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많이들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에이에스유는 내신 성적과 영어 성적만 있으시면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내신 성적 같은 경우에는 다이렉트로 들어가시게 되면 내신 사 등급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내신이 사 등급보다 낮다고 하시더라도 ASU Pathway 과정을 통해서 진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낮은 내신, 조금 낮은 영어 성적으로 진학하시고 또 개런티가 됩니다. 삼 점 이오 이상의 좋은 지피에이로 본과에 진학을 하시게 되면 진학 장학금 오천 불까지 받으시면서 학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영어 성적 같은 경우에는 신입학 다이렉트로 들어가시게 되면 듀오링고 구십오 점, Pathway 과정 구십 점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신입생 같은 경우에는 높은 영어 성적, 높은 내신 점수를 내실수록 신입학 기준으로 만 팔천까지 장학금 혜택을 받으시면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입 당연히 가능하고요. 국내 대학교 다니시더라도 다른 해외 어떤 대학교를 다니셨더라도 모두 편입이 가능합니다. 주립대로 이제 편입하시는 경우에는 장학금을 주는 주립 대학교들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ASU 같은 경우에는 최대 만까지 장학금 적용이 되고 이천이십오 년 가을 학기로 진학하는 학생들은 추가 이천 장학금이 붙어서 최대 만 이천 장학금이 최대 이 년까지 매년 renewable 되는 혜택을 받으시면서 또 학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취업이나 인턴십 opportunity가 있는데요. 지금 피닉스에서 학업을 하시더라도 엘에이에서 학업을 하시더라도 엘에이뿐만 아니라 뉴욕이라던가 다른 미국의 대도시에서도 인턴십이나 취업 기회를 취업 어드바이저를 통해서 상담하고 소개받으실 수가 또 있습니다. 특히 엘에이 캠퍼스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 취업 어드바이저랑 일 대일로 서포트 받으면서 학업을 하실 수 있는 시스템도 있고요. 패션 커리큘럼에 반드시 인턴십을 해야 되는 수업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FIDM 학생들이 의류 제작 업체라던가 패션 회사라던가 인턴십을 하거나 취업을 할 수 있도록 ASU 취업 코디네이터 분께서 적극적으로 이런 도움들을 많이 제공을 해주시고 있으니까 ASU 캘리포니아 센터를 선택을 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빅토리아 시크릿, 마이클 코어스, 아메리칸 이글스 아웃피터스 같은 굉장히 유명한 패션 회사에서 인턴십을 하고 취업까지 연결되는 사례가 또 있었습니다.
원하시는 브랜드의 개성이라던가 잘 펼칠 수 있게끔 교수진분들께서 굉장히 이제 협력적으로 잘 도와주시기 때문에 ASU FIDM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EDM 유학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